여기 어디죠?
도쿄.
뭘 도쿄야 아직 한국인 시청인데.
케이에프씨. <laughs>
<laughs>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여기 어디죠?
Here is Cheongju Airport.
야, 그렇게 공항 같진 않네.
Weather is good.
Weather is good. 약간 초겨울, 약간 그 여름에서 가을 넘어갈 때 그 선선한
근데 이제 맞아. 근데 내가 봤을 때 딱 이제 한 열 시에서 열한 시 좀 이제 초여름 날씨가 되지 않을까.
아하.
어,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요? 오랜만에 공항이네.
기분이가 어떠세요?
공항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오, yes. 청주시와 함께하는 <laughs> 여행 어떠세요?
여기가 아마 그 공군 사관학교 활주로랑 같이 공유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래서 사진 촬영이 금지되어 있죠.
그래요? 여기 어디죠?
여기는 에어로케이 탑승 중. <laughs>
맞습니다. 촬영 금지라고 있어서 오른쪽은 못 찍지만.
아, 하지만 여기선 비밀이 하나 있죠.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존나 찍는다는 거.
뭐지? 여기 어디죠?
This Japan.
근데 한국어가 써있는데?
어? 일본어 쓸게.
잘한 거 맞아요?
어, 그럼요. 일본어 쓸게, 일본어.
All cars are not smoking. Please protect between cars and service corners. We ask that you kindly switch your mobile phone to silent mode while on board the train.
여기 어디죠?
우에노 Station.
Yes. 사람이 많군요. はい、巨人ですね。 어, 私たちも 어, 게이세이 우에노 駅です.
굉장히 <laughs> 날씨 선선하게 좋다.
여기 어디죠?
여기는 이제 히로로 가는 역인데 어 오카치마치라는 역이에요.
그렇군요. 여기 어디죠?
모르겠는데요? <laughs>
<laughs>
아, 지금 현재 숙소로 가는 길입니다.
완전 그냥 동네입니다.
사실 여기 탐방동이에요. <laughs> 네, 탐방동.
아, 그래요?
저기 보이시죠?
어, 보이네. 한방골 갑시다. 아기자기하네.
아, 나 솔직히 이런 집에서 하고 싶어.
여기 어디죠?
어, 여기는 이제 둔산동.
<laughs> 둔산동입니다.
<laughs> 네, 여기 현재 지금 둔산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 이게 어
옆에 과일 가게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와우.
저기서 폭력적이게 좀 사 먹어. 여대라 그런가 카페가 많네.
그러네.
좋네.
음, 잘 숙소 누가 정했는지 아주 잘했네.
제가 정했습니다.
에? 에?
칭찬.
제가 했습니다.
아니요, 제가 했습니다.
아, 여기가 어디죠?
<laughs> 여기는 지금 해운대
여기는 지금 오모 오모타 오모 뭐 뭐?
오모토 신테?
오모 오모타 오모테 신도입니다.
신도?
아주 많은 럭셔리 store가 지금 고등학교 친구인 강승모를 보러 이 비를 뚫고 가고 있습니다. Peace.
어, 방금 짬뽕한데?
그러니까 카메라가 blur 처리가 되니까 더 이쁘네. 오늘의 야식은 뭐죠?
오늘의 야식 더 푸딩
예.
Unboxing ですか?
いきます.
いきます. 이, 이.
어,
오,
계란향과
卵ですか?
はい, 계란향과 음, 달콤한 냄새. スイーツ, スイーツ, スイーツ.
아, 스위츠.
음,
えーっと、これ、 어, 아, 벨게인, 벨게인 초콜릿 프, 아, はい.
벨기에 초콜릿 푸딩.
はい.
아.
아, はい. はい。いただきます。